트로이 유적 발굴자는 영웅인가 도굴꾼인가 숨겨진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대인 미스터리 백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모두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트로이 전쟁의 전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설의 도시 트로이를 실제로 발굴해낸 사람이 바로 독일의 사업가이자 고고학자인 하인리히 슐리만이라는 사실도 익히 들어 알고 있습니다. 슐리만은 천팔백칠십 년대에 트로이 유적을 발굴하여 호머의 서사시가 단순한 신화가 아님을 증명한 위대한 영웅으로 추앙받습니다. 하지만 이 영웅적인 발굴의 이면에는 논란과 비난이 끊이지 않는 어두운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숨겨진 진실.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한 발굴. 슐리만은 학자라기보다는 보물 사냥꾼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트로이 유적지에서 가장 중요한 고대 유물들이 발견될 것이라고 믿는 지점을 찾았을 때 고고학적 조사 방법 대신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했습니다. 그는 다이너마이트를 터뜨려 유적의 여러 층을 한 번에 파괴해버렸고, 이로 인해 트로이 유적의 가장 중요한 역사적 층위에 대한 기록이 영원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고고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물의 발견보다 어떤 층위에서 발견되었는지를 기록하는 것인데, 슐리만은 이 원칙을 완전히 무시한 것입니다. 전설의 보물 프리아모스의 보물의 진실. 슐리만이 발견한 가장 유명한 유물인 프리아모스의 보물 역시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는 이 보물이 트로이의 전설적인 왕 프리아모스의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현대 고고학자들은 이 보물이 프리아모스가 살았던 시대보다 훨씬 이전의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슐리만이 이 귀한 보물을 발견했을 때 발굴 지역의 책임자에게 보고하지 않고 아내와 함께 보물을 몰래 해외로 반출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고고학적 발견이라기보다는 명백한 도굴 행위에 가깝습니다. 역사가 품은 아이러니. 결국 슐리만은 트로이의 전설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라는 명예를 얻었지만 그가 남긴 발굴 방식은 고고학적 재앙이라는 비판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유명한 고고학자임과 동시에 가장 무자비한 도굴꾼으로 평가받는 아이러니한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 트로이 유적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슐리만이 남긴 파괴의 흔적과 함께 인류의 역사가 한 개인의 명성과 욕망 앞에서 얼마나 취약할 수 있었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